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
부산에서는 또 교회에서 비롯된 소규모 집단 감염이 나타났습니다. 현재까지 확진자 6명이 나왔고 추가 접촉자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성탄절 연휴부터 연말까지 감염 확산의 고비가 될 것으로 보고 방역 지침을 강화합니다. 첫 소식 이이슬 기자입니다.
부산 금정구의 한 교회. 이곳을 방문한 신도 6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지난 13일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부산시는 당일 참석자를 87명으로 파악하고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배 공간은 감염에 취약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교회의 를 신축하기 위해서 임시 시설로 옮겨서 아마 예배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하 공간이고 하여서 환기가 충분히 이루어지는 공간은 아니라고 합니다.
10여 명의 확진자가 나온 경북 상주 BTJ 열방센터와 관련해 부산시는 지난달 27일 참석자 30여 명의 명단을 확보했지만 연락이 잘 닿지 않는 상황입니다. 열방센터를 이용한 학생이 확진 판정을 받은 부산 외대에서는 추가 확진자는 없었습니다. 또 동선이 공개된 부산 진구 PC방에 대한 조사에서는 확진자들이 PC방 이용 당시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창과 제일다라 등 요양병원 두 곳에서 추가 확진자 3명이 발생한 가운데 부산시는 요양병원 내 의료인력 부족 상황이 심각하다고 보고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전체 환자에서 요양병원 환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50%가 넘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지원 인력들을 채용하기 위해서 긴급하게 인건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역과 노리마루에 이어 부산시청광장에도 임시선별검사소가 운영을 시작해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 지침에 따라 부산의 해맞이와 타종식 등 각종 행사가 모두 취소된 가운데 부산시는 연휴 기간 해수욕장과 일대 공영주차장 시설을 폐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이슬입니다.
부친의 편법 증여로 재산을 증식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국민의힘 전봉민 의원이 탈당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법당국의 엄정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김하늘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전봉민 의원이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전격 탈당했습니다. 관련 의혹이 불거진 지 이틀 만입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과 우리 부산 수영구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들에게 아버지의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 머리를 숙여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전봉민 의원은 자신과 동생들이 만든 회사가 부친 소유의 종합건설회사로부터 도급공사와 아파트 분양 등 일감을 받아 재산을 약 130배 불려 편법 증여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전 의원은 21대 국회에서 914억 1천여만 원의 재산을 신고했습니다. 또 전 의원의 부친은 일부 언론사 취재 과정에 3천만 원을 주겠다며 보도를 무마하려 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전 의원은 부친의 보도 무마에 따른 도의적 책임을 지려 탈당한 것이라면서도 의혹의 핵심인 일감 몰아주기와 증여세 납부 등에 대해서는 언급을 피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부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단은 사법당국의 전 의원 의혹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또 시의회 차원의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해 자체 진상조사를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
박성훈 부산시 경제부시장이 부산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사실상 결심하면서 국민의힘은 기존 후보군의 정치 신인까지 가세하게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구체적인 경선 규칙은 확정하지 못하고 있지만 거론되는 후보들이 출마 선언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노준철 기자입니다.
서병수 의원 불출마 선언 직후 국민의힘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박성훈 경제부시장. 박 부시장은 기자간담회 자리에서 경제 전문가가 나서서 부산을 살려야 한다는 주변 조언을 많이 듣고 있다며 부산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출마를 고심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1월 코로나19 상황을 보고 입장을 밝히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상 선거 출마 의사를 표명한 겁니다. 국민의힘은 기존 의원 출신 후보군에 정치 신인들까지 더해 예비 경선부터 열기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벌써부터 후보 간 신경전이 가열되면서 흠집내기, 인위적 조직 동원 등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년 2월 중순 설 연휴 이후 경선을 실시해 최종 후보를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경선 규칙조차 결정하지 못했고 지금까지 예비 후보로 등록한 이가 한 명도 없지만 유력 주자들이 출마 공식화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우선 민주당 지지도 1위인 김영춘 국회 사무총장은 조만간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부산을 어떻게 하면 다시 이렇게 세울 수 있는가, 다시 살릴 수 있는가 하는 그런 해법을 놓고서 경쟁을 해야 되는 게 집권 여당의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뭐 불쏘시개 역할이든 어떤 역할이든 마다하지 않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여기에다 부산 출신 여성 의원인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과 박인영 부산시의회 전 의장 등이 출마 관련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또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도 출마를 고민하고 있으며 코로나19 대응에 집중한 뒤 입장을 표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
부산 앞바다에 전력을 생산하는 해상 풍력단지가 들어섭니다. 천혜의 경관을 자랑하는 해운대 청사포와 기장 앞바다인데요. 착공이 임박한 가운데 최근 사업 반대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해상 풍력 사업의 실태와 과제 집중 보도합니다. 먼저 최지영 기자입니다.
아파트가 밀집한 도심 바로 앞 청사포 바다. 천혜의 바다 풍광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곳입니다. 이곳에 해상 풍력 단지가 들어섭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청사포 해안 끝쪽인데요. 여기서부터 직선거리로 1.2m 떨어진 바다 가운데 발전기 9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4.3메가와트급 발전기 9기가 해안을 따라 나란히 늘어서게 되는데 1년 동안 2만 7천여 가구가 쓸 수 있는 9만 8천 메가와트 아워의 전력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어촌계와 협의를 마치고 사업 추진 7년 만에 마지막 단계인 구청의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 의견 수렴이 부족하다며 최근 반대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주민들 전혀 모르는 상태여서 저희들이 지금부터라도 주민의 송정, 청사포, 달맞이, 좌동 주민들의 관변단체에게 알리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고리원전 앞에서 대변항까지 1.2km 바다에도 해상 풍력단지가 조성됩니다. 청사포 용량의 12배가 넘는 500메가와트 규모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최초 사업 구상안에는 풍력발전기 80기가 들어설 예정이었지만 지금은 앞바다와 먼바다를 나눠 60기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기장은 어촌계 협의하고 있는데 18개 중에 11개는 현재 협의를 받고 나머지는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사업 허가 신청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방적 사업 추진이라며 기장군과 기장군 의회가 공개적으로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아무리 국책 사업이라고 하더라도 주민 의견 수용이 없는 개발 사업은 적극적으로 반대 의견을 피력할 것이고 주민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리 1호기 폐로 이후 대체 전력 생산을 위해 조성되는 해상풍력 발전단지. 충분한 지역 여론 수렴 없이 추진돼 반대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지영입니다.
정부가 온실가스를 줄이겠다며 그린 뉴딜 첫 행보로 추진한 사업, 바로 해상 풍력입니다. 하지만 전국 곳곳에서 쉽게 삽을 뜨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민 반발과 해양 경관을 해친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해법은 무엇인지 이어서 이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7년 가장 먼저 해상풍력 상업발전에 들어간 제주도. 특별법과 조례부터 만들어 풍력발전지구 지정 동의부터 기금 조성에 지역민 의견을 담아내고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해상풍력 실증단지가 들어선 전북 부안과 고창 앞바다. 어민 반발로 지난해 기존 계획의 40분의 1 수준의 설비를 짓는 데 그쳤지만 지난 7월 전국 최초 민간 협의회 합의를 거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1년이 넘는 협의를 거쳐 대체어장 마련과 함께 관련법 개정으로 주변 지역과 주민 지원을 강화하기로 하는 등 상생안을 끌어낸 겁니다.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에서는 어민과의 상생을 고려하면서 해상풍력 분야에서 투자와 고용을 늘려가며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기후변화 환경에
사업 위치 선정부터 건설 방식까지 쉽지 않은 해상풍력단지 조성. 부산은 상황이 더 복잡하지만 여론 형성이나 제도적 뒷받침이 부족합니다.
다른 지역과 달리 도심과 맞닿은 바다에서 추진되는 만큼 어업과 생태 문제뿐 아니라 경관 문제까지 첨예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지지부진하다 최근에 급물살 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지금 당장 추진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더 주민들에게 의견을 듣고 이제 추진 여부를 가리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보다 해상풍력이 지역에 도움이 된다는 공감대를 어떻게 만들어가느냐가 관건입니다. 공유재인 바다를 이용한 사업인 만큼 지역과 이익을 나눌 수 있는 상생안부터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주민들 그리고 어민들 그리고 이 정부에서 같이 민간 협의회를 구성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신중하게 논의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신재생에너지의 본격적인 개발에 맞춰 해상풍력 발전의 입지와 건설 방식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 때입니다. KBS 뉴스 이도훈입니다.
이달 초 정부는 2030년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의향을 국제사회에 공식 표명했는데요. 엑스포 유치를 향한 부산 시민의 열기를 국민적 응원으로 이끌어내기 위한 본격적인 행보가 시작됐습니다. 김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림픽 월드컵과 더불어 세계 3대 국제행사로 불리는 종합박람회 월드엑스포. 우리나라에선 부산이 처음으로 2030년 월드엑스포 유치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지난 1일 엑스포를 관장하는 국제기구인 국제박람회기구 BIE 총회에서 2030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의사를 공식화했습니다. 이후 첫 행사로 열린 국제 컨퍼런스에선 그동안 정보 축적과 네트워크 형성으로 준비운동을 마쳤다면 이제는 실전 전략을 세울 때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박람회 개최 후보 도시로서의 매력도와 포용성, 박람회 주제가 지닌 의미와 적합성 등을 잘 설명해 나갈 수 있는 주자들을 예비해 두어야 합니다.
부산 월드엑스포가 유치되면 부산 북항 일원 300만 제곱미터에서 2030년 6개월 동안 진행됩니다. 대전과 여수에서 이미 치른 인정엑스포보다 기간은 2배 길고 참가국들도 자비로 국가관을 건설해 수익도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시는 가덕 신공항 건설 추진으로 약점으로 꼽혔던 국제 항공노선 문제까지 극복해 나갈 계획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그 부산의 미래를 바꾸어 나갈 획기적인 혁신 동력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부산이 유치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러시아 모스크바도 공식 유치 의사를 밝힌 가운데 앞으로 두세 개 국가가 더 경쟁에 뛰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내년 5월쯤 국제박람회기구에 세계박람회 유치 의향서를 제출하고 오는 2023년 실사를 받습니다. KBS 뉴스 김계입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응원하며 부산 지역 7개 해상교량에 황금색 불을 밝히는 점등식이 열렸습니다. 광안대교와 부산항대교, 남항대교, 거가대교 등 부산 해안선을 따라 있는 해상교량에서 동시에 점등 행사가 이루어졌으며 비대면으로 전 세계 35개 나라에 생중계됐습니다. 점등식에 이어 78년간 행복을 연구한 하버드대 성인발달 연구 책임자 로버트 윌딩거 박사가 삶에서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까요? 라는 주제의 강연도 펼쳐졌습니다.
부산시는 도시철도 1, 2호선의 급행 노선을 만들고 트램 노선을 확장하는 내용을 담은 부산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변경안을 확정했습니다. 변경안에는 2023년 운영될 예정인 5, 6도 트램 노선을 3km 연장하는 것과 지하철 2호선 장산역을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연결하는 등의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불우이웃 돕기 성금 모금을 위한 KBS 나눔은 행복입니다 행사가 오늘 생방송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모금 행사에는 부산시청과 부산시의회, 부산시 교육청 등에서 참석해 성금을 기탁했으며 일반 시민들의 성금도 모금했습니다. 특히 부산시는 시청 본청과 사업소 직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성금 1,100여만 원도 기탁했습니다. 김창룡 경찰청장이 교통정리 중 사고로 순직한 고 이성림 경사의 빈소를 찾아 훈장을 헌정하고 1계급 특진을 추서했습니다. 고 이성림 경사에 대한 영결식은 내일 오전 부산경찰청 앞 광장에서 진행되며 대전 현충원 경찰 묘역에 안장할 예정입니다. 고 이성림 경사는 지난 14일 해운대구의 한 교차로에서 퇴근길 교통정리 근무 중 차에 치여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다가 어제 숨졌습니다. 부산지법 제6형사부는 지역 건설업체와 철거업체로부터 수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직 구청장 A씨에게 징역 2년 6개월과 벌금 6천만 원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A씨는 구청장으로 재직하던 지난 2016년 대단지 아파트 사업을 시행한 건설사 대표와 철거업체 대표에게 각각 3천만 원과 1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온라인 수업 도중 출장 가는 남편에게 피임기구를 챙겨주라는 등 성매매 옹호 발언을 해 논란을 빚었던 부산의 한 사립대 교수에 대해 대학이 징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9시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